오씨, 뭐야. 야, 이거 악몽 아니야. 여기 파피 플레이타임이잖아. 야, 근데 이거 챕터 1, 2랑 좀 다른데? 야, 그럴게. 아, 야래. 언니, 마미 롱 레그인가? 뭐, 대디 롱 레그인가? 뭐, 영상 봤는데 뭐 그 땅이 나오던데? 오, 안녕. 오, 챕터 1을 깬 너이구나. 야, 레전드. 오, 팬이에요. 뽀뽀해주세요. 뽀뽀. 오, 안심하지 마라. 나와 게임을 한다면 너가 이기면 이 게임에서 집으로 되돌려주겠다. 물론 너희가 지겠지만 첫 번째 게임은 숨바꼭질이야. 어? 내가 초 살게. 야, 저 사람 태자소환 레전드다. 성우이신가? 야, 그냥 돼지 검정머리야. 야, 검정머리 너잖아. 아니, 갈색머리야. 10, 9, 8. 아이, 초는 더럽게 안 주네. 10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이 녀석 아주 꼼꼼하게 숨을만 했네. 아, 인간 냄새. 어, 어디 있는 것이냐? 여기 있는 걸 덮게 해주지. <laughs> 에? 없네? 아, 여기는 고문을 해야겠구나. 어딨어? 어딨냐고? 자, 나와. 이제 내가 진 걸로 해줄게.
그럼 첫 번째 판은 우리가 이긴 거예요? 당연하지. 이제 세 번째, 두 번째 게임으로 올라가자꾸나. 야, 마미롱 레그랑 가까이 있으면 안 될 듯. 왜? 난 너희랑 가까이 있고 싶은데. 두 번째 게임은 술래잡기야. 물론 내가 두 번 이상 이기면 너희가 죽겠지? 엥? 죽는다는 말은 없었잖아요. 맞아요. 그건 선 넘죠. 저희 가족이 집에 있는데. 가족이든 상관없어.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. 너희가 내 아들 허기워기 죽였잖니? 아, 그건 맞네. 아, 뭐 어쨌든 얼른 시작하면 안 돼요? 아니, 규칙이 있어. 너무 잘 보이는 곳에 숨으면 내가 너희를. 어쨌든 시작하도록 할게. 이봐, 우리가 숨을 곳이야. 그래, 언니. 찾을게. 잠깐만, 나 찾으란 말 안 했는데. 어쨌든. 뭐야. 여기서는, 여긴 딱딱하잖아. 여기 돌 같은 게 없었던데. 일단 뭐 10분 후. 힘들어. 내가 지금 10분이나 찾아 돌아다녔는데. 야, 마미롱 레그 갔냐? 갔어. 뭐 우리 뭐 무시하고 가던데? 내가 왔다. 어머, 뭐야. 너희 어디 숨었었어? 나? 저기 앞에 뭐 비밀 공간 있어서 숨었는데. 에휴. 그래, 너희가 두 번 이겼으니까 이제 세 번째 게임으로 가자.
이번 게임은 마지막 게임이야. 너네가 날 죽이면 이기는 거고 못 죽이면 날 지는 거야. 이번은 마지막이니까 너희가 죽을 수도? 에? 그런 게 어딨어요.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아, 내가 그거 안 알려줬나? 난 마미롱 레그라고 해. 전혀 안 닮았는데요? 그냥 하면 할 것이지 왜 말대꾸야. 알겠어요. 일단 너희가 숨고 내가 찾을 테니까. 이야기가 끝난 뒤. 언니, 여기가 마미롱 레그를 죽이는 곳인가 봐. 그래, 마미롱 레그는 물을 싫어한댔어. 이건 대기 중입니다. 마미롱 레그는 물을 싫어하니까 여기에 빠뜨려서 죽이면 될 것 같아. 그래, 맞아. 야, 여기 어때? 여기 좋지? 근데 여기가 좀 깊어 보이는데. 야, 깊은 곳은 여기지. 아, 뭔 소리야. 녀석들 어디 있는 거야? 아참, 마미롱 레그는 사진을 찍거나 그런 걸 싫어한댔어. 뭐 하는 거야? 빠트리. 야, 마미롱 레그, 나 잡아봐라. 으아! 내가 제일 싫어하는 물이잖아. 뭐 하는 짓이야? 핑크색 덩어리래요. 핑크색 덩어리래요. 내 핑크색 싫어하죠? 물 싫어하죠? 응, 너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못 돌아가죠? 응, 너 괴물이죠? 응. 퍽. 슉. 퍽. 야, 저 사람 힘이 얼마나 세면 미끄럼틀까지 부서지냐? 까불면 안 됐어야 했었어. 야, 하나, 둘, 셋 하면 튀는 거다. 하나, 둘, 셋. 다시 뭐야?
넌 일로 와. 사실 마미롱 레그는 물을 싫어하는 게 아니었어. 마미롱 레그의 약점은 죽는 거였지. 삐, 삐. 어? 뭐야? 내 팔. 어? 뭐야? 꼈잖아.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저 발이 사라지고 있어요. 언니, 우리가 죽인 거야? 얘 잠깐만. 근데 저 사람 원래 착한 사람이지 않았어? 그러네. 교통사고 당해서 억울하게 죽었네. 아니, 우리 지금까지 뭐 한 거야? 나도 몰라. 야, 우리도 여기 가보자. 이제 잠깐 여기 쓰레기통인데? 저 사람 어디로 빨려고 나간 거야? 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? 네가 알지. 네가 죽였으니까. 야, 근데 마미롱 레그 죽이면 안 되는 거 알아? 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? 그렇게 자매는 이야기를 나누다 어쩌고저쩌고 집에 탈출했다. 어?